네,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거대 양당 체제를 외면하는 무당층이 늘면서 제삼 지대를 향한 움직임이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신당 창당을 선언한 양향자 의원에 이어서 금태섭 전 의원도 광주에서 신당 토론회를 열고 호남 공략에 나섰는데요. 흔들리는 민심을 흡수하기 위한 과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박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금태섭 전 의원 등의 신당 준비 모임인 새로운 당의 첫 지역 행보는 광주입니다. 양당 체제에 대한 날선 비판이 쏟아진 토론회. 새로운 정치를 역설하며 호남의 변화를 호소했습니다.
정치라는 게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호남 지역에서 그동안 정치에 과연 진정한 선택이 있었느냐.
한국의 희망 창당을 선언한 양향자 의원 역시 현 지역구인 광주에서 출마하겠다며 새 정치의 출발점은 호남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호남 유일한 여성 지역구 의원이기도 하지만 호남 출신이지만 호남을 기반으로 하겠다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더불어민주당 출신 정치인들의 이 같은 신당 행보는 호남 민심과 무관치 않습니다. 지난달 한국갤럽 여론조사에서 호남의 무당층은 한때 사십 퍼센트까지 늘며 민주당 지지율인 사십삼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하지만 신당 세력이 대안이 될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대통령 선거제하에서 유력 대선 주자가 없는 정당은 국민들의 관심을 받기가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다양한 지금 신당 세력들이 있는데 그 세력들이 서로 연대할 수 있는.
한편 일각에서 흘러나오는 이낙연 전 대표 중심의 비명계 신당 가능성에 대해 이 전 대표 측은 신당 참여는 없다며 분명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KBS 뉴스 박지성입니다.
국토교통부가 만 삼천 호 규모의 공공주택을 공급하는 내용이 담긴 광주 산정지구 공공주택지구 개발 사업을 다시 추진하기로 한 데 대해 광주경실련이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광주 경제정의 실천시민연합은 성명서를 내고 산정지구 주민들과 광주시의 강력한 반대에도 국토부 중앙도시계획위원회가 이번 사업을 조건부 가결했다며 이같이 요구했습니다. 광주경실련은 광주 지역의 아파트 비중이 전국에서 가장 높다며 이번 사업이 공급 과잉 현상을 보이는 광주 주택정책에 혼란을 가중시킬 거라고 우려했습니다. 네, 외교부가 수령을 거부하고 있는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 네 명의 배상금을 법원에 맡기겠다고 밝혔는데요. 법원이 이 돈을 맡을 수 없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피해자들은 공탁의 효력이 없을 뿐더러 피해자들을 무시한 처사라며 공탁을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김혜린 기자입니다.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 네 명에 대한 배상금을 법원에 맡기겠다고 밝힌 외교부. 일본 기업이 아닌 우리나라 기업이 낸 돈은 받지 않겠다고 밝혀온 당사자들은 황당해합니다.
내가 그밖에 안 돼요.
음.
응? 이렇게 고생해갖고 그런 취재실은 동냥 얻어가 식, 걷어서 준 시기로 그런 돈을 나 죽어도 그런 돈 쓰기 싫어요.
이건 이제 완전히 장난치는 거죠. 장난치는 거. 그러니까 애들을 뭐 응? 사탕 하나 물려주고 응? 울지 말아라는 식으로 정부에서 이제 와가지고서 공탁 제도를 한다는 것은.
배상금을 거부한 피해자들에게 돈을 맡겨놓을 테니 찾아가라는 건 피해자를 무시한 처사라는 겁니다.
아버님도 뭐 황당하시죠. 뭐 이런 일이 있냐고. 이십 년, 삼십 년을 이렇게 싸웠던 그 아버님, 어머님들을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이럴 수 없는 거예요.
네.
사람 취급 안 하는 거하고 똑같다고 저는 생각해요.
시민사회단체는 외교부의 공탁이 무효라고 주장합니다. 민법상 당사자가 허용하지 않으면 제삼자는 변제할 수 없고 변제 자격이 없는 외교부가 법원에 한 공탁도 효력이 없다는 겁니다. 또 외교부 공탁은 피해자들을 위한 시민모금을 무력화시키기 위한 찬물 끼얹기라고 비판했습니다.
강제동원 피해자들을 그야말로 이렇게 가볍게 취급하고 마치 귀찮은 일 처리하듯이 이렇게 대할 수 있는 것인지 정말 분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편 양금덕 할머니의 배상금에 대한 공탁서를 접수한 광주지방법원은 배상금을 맡을 수 없다고 결정했고 외교부는 이의 신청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NEWS 김혜린입니다.
정부의 제삼자 변제를 거부하고 있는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와 유족을 응원하는 시민 모금액이 닷새 만에 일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일제 강제동원 시민 모임은 어제 오후 여섯 시를 기준으로 개인과 단체를 합쳐서 천칠백여 건의 모금이 접수돼 모금액이 일억 삼천만 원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시민 모임은 모금액이 약 오천만 원에서 하루 만에 크게 늘어난 건 외교부의 공탁 발표가 영향을 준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이번 모금은 내년 유월까지 십억 원을 목표로 진행됩니다. 어린이집 교사들이 휴가를 가면 대신 파견되는 광주 지역의 보육 대체 교사들이 부당해고를 주장하며 육 개월 가까이 광주시청에서 농성을 하고 있는데요. 중앙노동위원회가 부당해고 여부를 판단하기에 앞서서 양측의 화해를 권고했습니다. 그러나 양측의 입장은 여전히 엇갈리고 있습니다. 양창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시청 로비에서 백칠십 일 넘게 농성 중인 광주 보육 대체교사들. 어린이집 교사가 휴가 등으로 자리를 비울 때 공백을 메워왔는데 올해 초 해고됐습니다. 계약 기간이 끝났기 때문인데 이들을 대신할 인력 사십여 명의 채용 절차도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나 대체교사들은 소속 기관이 바뀌기 전부터 계산하면 근무 기간이 이 년을 넘어 무기계약직으로 인정돼야 한다며 부당해고라고 주장했습니다. 전남지방노동위원회는 대체교사들이 장기간 같은 업무를 한 만큼 부당해고가 맞다고 판정했지만 광주사회서비스원이 불복해 사건은 중앙노동위원회로 넘어갔습니다. 이에 그제 신문회의를 연 중노위는 곧바로 결론을 내리지 않고 대체교사와 광주시 사회서비스원에 화해를 권고했습니다. 양측이 열흘간 화해안을 마련해보고 의견이 좁혀지지 않으면 다시 신문회의를 열겠다는 겁니다. 대체교사들은 화해 권고를 수용한다며 강기정 시장의 자택 앞에서 하던 항의 시위를 멈추겠다고 밝혔습니다.
보육 현장을 돌아가서 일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이자 단 하나의 목표입니다. 복직을 위해서 많은 여러 가지 수용안들을 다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광주시는 이미 교사를 새로 뽑아 복직은 불가능하다며 화해 권고에 부정적입니다.
중노위에서 이제 공고할 공고안을 의사를 물어봤을 때 저희는 이제 그런 의사는 없다라고 대답했으나 노조 측에서 조금 더 어, 좀 발전된 안을 제시한다면 같이 이제 논의 테이블에서 앉아서.
최근 대체교사 아홉 명이 추가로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하는 등 좀처럼 해소되지 않고 있는 대체교사와 광주시의 갈등. 중노위의 화해 권고로 광주 보육대체교사 문제가 새 국면을 맞았지만 여전히 입장 차이가 큰 상황이어서 조정이 이루어질지는 불투명해 보입니다. KBS 뉴스 양창입니다.
지난달 광주시의회를 통과한 대안교육기관 지원 조례에 대한 긴급 간담회에서 교육청 예산뿐 아니라 광주시의 재정 지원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은 서울시처럼 교육경비 지원 조례를 제정해 광주시가 재정 지원을 해야 한다는 의견을 냈는데 광주시는 현행 조례로도 충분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광주시는 대안교육기관 지원을 위해 교육청과 적극 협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정선 광주시 교육감은 조례에 대한 의견 제출 기한인 오늘 교육청의 입장을 공식 발표할 예정입니다. 광주를 배경으로 광주 지역 영화인들이 제작한 영화 어디로 가고 싶으신가요의 광주 지역 시사회가 어제 광주극장에서 김희정 감독과 주연 배우 박하선, 전석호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영화 어디로 가고 싶으신가요는 갑작스러운 사고로 남편을 잃은 주인공과 같은 사고로 동생을 잃은 인물 등이 등장해 서로의 상처를 어루만지며 위로를 건네는 이야기로 오늘 전국 영화관에서 개봉합니다. 영화는 광주 정보문화산업진흥원과 광주영상위원회가 제작과 장소 등을 지원했으며 광주 지역 영화인들이 스태프과 배우로도 참여해 오일팔 민주광장과 양림동 등에서 촬영됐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순천 풍덕지구 도시개발 사업의 증환지 비위 의혹 사건을 대검찰청에 송부했습니다. 권익위는 지난 사월 풍덕지구 도시개발 사업의 이블록 증환지 과정에 비위 의혹이 있다는 신고를 접수하고 두 달여 검토한 끝에 사건을 대검찰청으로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풍덕지구 도시개발 사업의 증환지 비위 의혹에 대해 검찰 수사가 이루어질지 주목됩니다.
밤사이 곳곳에 강한 장맛비가 이어졌는데요. 지금 비구름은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광주 전남 지역의 호우주의보는 모두 해제가 됐습니다. 다만 오전까지는 비가 약하게 조금 더 내리다 그치겠습니다. 비가 그치고 오늘부터는 다시 더워지겠습니다. 낮 기온 광주가 삼십 도로 어제보다는 사, 오 도가량 높겠고요. 내일은 삼십이 도까지 오르며 오늘보다 더 덥겠습니다. 요즘 습도가 높아서 체감온도는 삼십삼 도 이상으로 오르는 곳들이 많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후에는 맑은 하늘 볼 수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일에서 삼 도가량 높고요. 한낮 기온은 담양과 화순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여수의 낮 최고기온 이십구 도, 순천 삼십일 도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기온 이십팔 도, 무안 이십칠 도, 강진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도서 지역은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서해남부 먼바다는 오전까지 물결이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모레 새벽에 다시 해안 지역부터 비가 시작이 돼서 아침에 광주 전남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가 되겠고요. 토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칠월 오일 뉴스광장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